하여간 농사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을 많이 해왔어요.
아버님 안녕하세요.
예, <laughs> 안녕하세요.
머루 지금 농사 짓고 계신데 지금 하신 지 얼마나 되셨다고 하셨죠?
한 15년은 넘었어요.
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?
77.
지금 몇 평이나 지금 머루 농업 하시는 거세요?
그전에는 한 7,000평 됐는데 지금 한 5,000평 정도 될 거예요.
그럼 그거 혼자 원래 하시는 거세요?
그전보다 뭐 그래도 많이 줄었는데.
머루를 친환경으로 이런 화학 비료나 화학 농약을 안 쓰시고 하신다고 하셨잖아요.
예.
좀 힘든 점이 있을까요?
예. 그 이제 친환경으로 하면 벌레가 좀 힘들어요. 그 균제는 유황으로 다 해서 잘 듣는 편인데 벌레는 잘 안 죽어서 그게 좀 힘들어요. 독초로다가 벌레를 뭐 죽이거나 쫓는데 그게 좀 힘들어요.
그러면은 화학 비료나 이런 걸 안 쓰면은 수확률이 조금 많이 줄어드나요?
화학비료는 안 썼어요. 그때 난 화학비료를 안 써봐서 얼마가 주는지는 모르고 내가 보기엔 뭐 별로 준다고 못 봐요. 유기농은 이제 친환경에서 가장 이제 높은 단계가 유기농이고, 그 다음에 무농약, 그 다음에 저농약이었는데, 이제 저농약은 없어지고 무농약하고 유기농밖에 없어요.
그럼 이게 지금 무농약인 거예요?
무농약, 예, 무농약인데
네.
실제는 이 풀을 잡기 위해서 차광망을 깔아서 무농약이지, 뭐 유기농에서 이 차광만 아니라면 유기농하고 똑같아요.
아, 그런 거예요?
예. 그게 이제 차광망을 씌워놔서 이게 무농약으로 밖에 안 되는 거예요. 그러지 않으면 유기농하고 똑같은데. 내가 이제 풀을 깎기가 힘들으니까 이 차광망을 씌워서 그런데,
요거는 지금 아까 그거랑 좀 품종이 다른 것 같은데 이거는 어떤 거예요?
예, 이건 개량 머루고,
개량 머루?
예,
그럼 요거는 나무가 몇 년 정도 된 거예요?
요게 작년 수확하고 올해 2태째.
오래되면 이게 좀 이렇게 송이가 많이 안 달리고 <laughs> 좀 신초가 좀 약한 그런 감이 있어요.
아, 그러면은 같은 품종이라고 봤을 때 머루나무가 오래된 게 더 맛있어요? 아니면은 좀 젊은 그런 1, 2년 된 머루나무에서 난 게?
아마 한 3년 된 게 제일 맛있다고 보면 맞을 거예요.
아, 그래요?
3년째.
음.
그게 왜 그러냐면 나무가 건강하니까 그때가 가장.
그러면은 몇 년까지, 최대 몇 년까지 클 수 있어요?
근데 그게 몇 년까지라는 게 없고 한 7, 8년 되면은 그 다음서부터는 아마 좀 수확이 줄 거예요.
그럼 머루랑 포도랑 가장 큰 차이점이 뭘까요?
이제 포도는 뭐 알섞기를 한다든지 또 병해가 많아서 약을 더 많이 쳐야 되고, 머루는 좀 약을 좀 덜 쳐도 된다는 그런 차이점이 있지.
근데 제가 아까 먹어봤을 때는 머루가 더 달게 느껴졌는데 오히려 더 병충해가 없나 봐요.
병충해가 적다고 봐야지. 머루가 훨씬 좀 농사짓긴 편한데 수확 양이 좀 포도보다 적고, 그리고 이제 가격도 포도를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아직 좀 수요가 없어서 그런가?
예, 없어요. 이렇게 포도는 이렇게 먹기가 좀 큼지막하고 먹기가 수월한데 이거는 짧고 뭐 <laughs> 이런 점이 있어서,
아, 알이 작아요.
그래서 별로 뭐 생과를 먹기에는 별로 안 좋다고 봐야지.
아, 그래서 보통 이제 즙이나 아니면 와인을 이렇게 만들어서 파는 거구나.
그래서 수요가 없지.
근데 여기 지역이 머루를 심기에 되게 좋은 환경을 갖고 있는 거예요?
그렇다고 봐야 될 거예요.
음.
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밤낮 기온차가 크면은 더 맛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가 저 남쪽보다는 기온차가 심해서 더 맛있다고 봐요.
그럼 지금 아버님은 이걸 머루 생산된 거를 보통 어떻게 판매하고 계신 거예요?
글쎄 이건 난 뭐 그냥 공장으로 납품하고 그러는데, 그전에는 좀 머리도 담고 그러냐고 살아온 사람들이 꽤 있었는데 점점 더 안 와요. 그 이제 살기가 그만큼 힘든가 봐.
음.
좋은 걸 먹는 것보다 생활을 해나가기 힘든가 봐.
내가 15년 경험을 쌓은 후로 이거 이렇게.
머루는 한국, 중국, 일본이 원산지로 우리나라에서는 옛 문헌이나 그림에 등장할 만큼 예로부터 친숙했던 과일이었다. 지금은 포도에 밀려 점점 잊혀져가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다.